안녕하세요. 우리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식과 성찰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관계를 맺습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에게 깊은 안정감과 행복을 주지만 어떤 관계는 이상하게도 우리를 지치게 하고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어떤 사람과의 관계는 마치 안개 속을 헤매는 것처럼 답답하고 내 모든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의 중심에 있는 한 가지 개념, 나르시시즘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낙인 찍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건강한 관계를 맺기 위한 성찰의 여정입니다. 이 지혜로운 여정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야기가 닿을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등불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을 비추는 거울, 나르시시즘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나르시시스트라고 하면 자기 자랑이 심하고 거만한 사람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심리학에서 말하는 나르시시즘은 훨씬 더 복잡하고 다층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어린 시절 무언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한 마음의 상처에서 비롯된 하나의 방어기제와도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병적인 나르시시즘이 유전적 소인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아직 특정 유전자가 발견된 것은 아니지만 같은 환경에서 자란 형제나 쌍둥이 중 한 명에게서만 나르시시즘이 발현되는 경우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나르시시즘은 크게 두 가지 얼굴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외향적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이들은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모습과 가깝습니다. 극도로 자신감이 넘치고 자신이 남들보다 우월하다고 믿으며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는 능력이 현저히 부족합니다. 끊임없이 무언가를 요구하고 자신이 특별한 대우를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타인을 착취하는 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때로는 반사회적인 성향, 즉 사이코패스적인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늘 활기차고 목표 지향적이며 무모할 정도로 위험을 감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황이 불리해지면 권위에 저항하고 심지어 범죄적인 행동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내향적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이들은 취약한 나르시시스트 또는 은밀한 나르시시스트라고도 불립니다. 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한다고 믿는 찬사와 관심, 즉 나르시시즘적 공급을 얻는데 계속해서 실패한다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겸손하고 내성적으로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억압된 분노와 지독한 시기심이 들끓고 있습니다. 이들은 수동 공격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불만을 표출하며 매우 교묘하게 사람을 조종합니다. 특히 이들 중 일부는 친사회적 나르시시스트의 가면을 쓰기도 합니다. 이들은 보세요. 제가 얼마나 이타적인 사람인지, 얼마나 도덕적으로 우월한 사람인지와 같이 선행과 봉사를 과시하며 사람들의 칭찬을 얻어내려 합니다. 그들의 친절과 이타심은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우월함을 증명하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과거 심리학계에서는 한 사람이 외향적이거나 내향적인 둘 중 하나의 유형에 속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연구들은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모든 나르시시스트는 외향적인 모습과 내향적인 모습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고정된 유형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변하는 상태에 가깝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주변으로부터 충분한 관심과 인정을 받을 때, 즉 성공 가도를 달릴 때는 자신감 넘치는 외향적 상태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비판을 받거나 조롱을 당하거나 자신의 거짓된 모습이 탄로날 위기에 처하면 그들은 깊은 상처를 입고 무너지며 분노와 시기심에 가득 찬 내향적 상태로 돌변합니다. 결국 모든 나르시시스트의 핵심에는 깨지기 쉬운, 상처받기 쉬운 연약한 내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연약한 내면을 감추기 위해 나는 신과 같다, 나는 완벽하다, 나는 모든 것을 안다는 거대하고 화려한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이 가면은 내면의 깊은 수치심과 불안감을 보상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그들의 가면을 건드리거나 실체에 의문을 제기하면 그들은 극도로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들의 방어막이 뚫리고 내면의 수치심과 마주하는 순간 그들은 산산조각 나버릴지도 모른다는 극심한 공포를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르시시즘이라는 복잡한 마음의 병, 그 핵심적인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의 모든 이기적인 사람들이 전부 나르시시스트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심리학에서는 건강한 나르시시즘이라는 개념도 존재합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가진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의 기초입니다. 건강한 자존감, 자신감, 그리고 스스로를 믿고 지지하는 능력은 바로 이 건강한 나르시시즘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건강한 세포가 암세포로 변이하듯 이 건강한 나르시시즘도 병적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악성 나르시시즘이라 부릅니다. 이 악성 나르시시즘은 다시 두 그룹으로 나뉩니다. 하나는 나르시시즘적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무례하고 불쾌하며 자기중심적이지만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성격이 좋지 않은 사람들일 뿐이죠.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다양한 성격 스펙트럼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나르시시즘 성격 장애라는 심각한 정신질환입니다. 이는 전체 인구의 약 1-2% 미만에 해당하는 소수의 사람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이들은 제대로 기능하는 자기를 형성하는 데 실패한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정체성이 불안정하고 외부 세계와 내면 세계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타인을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의 대상이나 연장선으로 취급합니다. 당신을 독립된 인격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속의 일부, 즉 아바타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큰 혼란을 겪습니다. 나르시시즘과 사이코패시를 혼동하는 것이죠. 흔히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으로 알려진 가스라이팅, 즉 상대방의 현실 인식을 교묘하게 조작하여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행위는 사실 사이코패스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가스라이팅을 하려면 현실과 환상을 명확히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그 구분을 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스스로가 만들어낸 환상, 즉 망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 환상이 곧 현실입니다. 그들이 터무니없는 주장을 할 때 그것은 당신을 속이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그들은 진심으로 그것이 사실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속하는 그 순간만큼은 온 마음을 다해 지킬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들의 환상 세계의 역학 관계 속에서 그 약속은 결코 지켜지지 않을 뿐입니다. 반면 사이코패스는 모든 것을 명확히 인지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당신의 돈이나 당신과의 관계 같은 명확한 목표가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를 비유하자면 나르시시스트는 마치 바이러스와 같습니다. 바이러스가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악의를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바이러스의 본질이기 때문인 것처럼 나르시시스트는 그들의 존재 방식 자체가 타인에게 해를 끼칩니다. 그들은 의도 없이 파괴적입니다. 반면 사이코패스는 목표를 위해 치밀하게 계획하고 의도적으로 행동하는 범죄자와 같습니다. 그들은 위험하면서 동시에 사악합니다. 이처럼 나르시시즘은 가엾은 상태이며 그들 자신도 거대한 환상 속에 갇힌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타인에게 가하는 상처와 고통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마치 느리게 퍼지는 독처럼 점진적으로 상대방의 영혼을 잠식하고 정체성을 앗아가며 삶의 모든 의욕을 꺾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이 깊은 상처는 어디에서 시작되는 걸까요? 대부분의 심리학자들은 그 뿌리가 생후 첫 3년, 특히 주 양육자와의 관계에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어머니란 생물학적 어머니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주된 양육 기능을 수행하는 사람, 즉 아버지, 할머니, 위탁모 등 누구든 될 수 있습니다. 아이는 태어나서 첫 18개월 동안 자신과 어머니를 하나로 인식합니다. 그러다 어머니의 시선을 통해 자신을 바라보게 되면서 아, 나와 어머니는 다른 존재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바로 분리개별화입니다. 이는 아이에게 엄청난 충격과 두려움을 안겨줍니다. 나를 지켜주던 절대적인 존재가 나와 분리될 수 있다는 것, 나를 버리고 떠날 수도 있다는 것은 곧 죽음의 공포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이때 건강한 어머니는 아이가 세상을 탐험하고 독립적인 개체로 성장하는 것을 격려합니다. 하지만 불안정하고 미성숙한 어머니는 아이가 자신에게서 분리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아이에게 감정적으로 의존하거나 과잉보호라는 명목 아래 아이를 자신의 소유물처럼 취급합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아이는 나라는 존재로 성장할 기회를 박탈당합니다. 이것은 아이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견딜 수 없는 현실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아이는 자신만의 대체 현실, 즉 환상의 세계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곳에 자신을 지켜줄 완벽하고 전능한 상상의 친구를 창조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는 점차 이 상상의 친구와 자신을 동일시하게 되고 마침내 하나가 됩니다. 바로 이 순간 한 명의 나르시시스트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태어난 나르시시스트는 평생 동안 첫 번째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실패했던 과업을 완수하기 위해 새로운 어머니, 즉 대체 어머니를 찾아 헤매게 됩니다. 이것을 반복 강박이라고 합니다. 그는 새로운 파트너를 만나면 그녀를 자신의 환상 속으로 끌어들여 어머니의 역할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만의 공유된 환상이라는 연극 무대를 만듭니다. 이 연극 속에서 파트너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머니 역할을 맡게 되고 나르시시스트는 어린 시절 해결하지 못했던 모든 감정적 문제들을 그녀에게 투사하며 비극적인 드라마를 재현합니다. 이 과정에서 파트너는 나르시시스트가 원하는 완벽한 어머니가 되기 위해 점차 자기 자신을 잃어가게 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관계가 나르시시스트 혼자만의 노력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파트너 역시 자신의 어린 시절에 채우지 못했던 결핍을 채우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나르시시스트에게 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불안정하고 예측 불가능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은 바위처럼 단단하고 자신감 넘치는 나르시시스트에게서 안정감을 느끼고 의존하게 됩니다. 마치 비극적인 열쇠와 자물쇠처럼 두 사람의 상처가 정확히 맞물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처와 결핍은 세대를 거쳐 대물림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를 세대 간 트라우마라고 부릅니다. 내가 부모에게서 받은 상처를 무의식적으로 내 아이에게 그대로 물려주는 것입니다. 이 비극의 고리를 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용기 있는 자기 인식이 필요합니다. 내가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 그 상처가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외면하지 않고 정직하게 마주해야 합니다. 난 괜찮아, 다 지난 일이야 라며 덮어두는 것은 상처를 더욱 곰게 만들 뿐입니다. 둘째, 전문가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깊은 상처는 전문가와 함께 다루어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치유할 수 있습니다. 셋째, 트라우마를 솔직하게 대화의 장으로 꺼내야 합니다. 마치 햇빛이 세균을 소독하듯 상처를 드러내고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트라우마는 힘을 잃게 됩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가족의 문제를 밖으로 드러내기보다 덮어두려는 경향이 강하지만 미래 세대를 위해 이 고리를 끊겠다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양육이라는 개념 자체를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핵가족이라는 형태는 인류 역사상 매우 최근에 등장한 발명품이며 그 본래 목적은 사랑이나 양육이 아닌 재산 상속에 있었습니다. 재산을 나의 혈통에게 안전하게 물려주기 위한 사회적 장치였던 것이죠. 인류의 오랜 지혜는 아이는 온 마을이 함께 키운다고 말합니다. 아프리카의 여러 부족이나 이스라엘의 키부츠 공동체처럼 아이가 부모뿐만 아니라 마을 공동체 전체의 보살핌 속에서 자랄 때 훨씬 더 건강하고 유능한 성인으로 성장한다는 사실은 여러 연구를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핵심은 누가 키우느냐가 아니라 아이가 충분히 보여지고 있다고 느끼는가에 있습니다. 보여진다는 것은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을 넘어 한 존재로서 온전히 인정받고 이해받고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부모의 역할 역시 아이를 소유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하나의 독립된 존재로서 세상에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보고 지지해주는 것, 즉 잘 봐주는 것에 있습니다. 현대 사회의 많은 정신적 고통은 우리가 너무 많은 사람들 속에서 역설적으로 그 누구에게도 제대로 보여지지 못하는 고립감에서 비롯됩니다. SNS에 자신의 삶을 끊임없이 전시하는 현상 또한 나 여기 있어요. 나를 좀 봐주세요. 라는 처절한 외침일지도 모릅니다. 나르시시즘에 대한 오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내 주변 사람들을 그리고 나 자신을 얼마나 온전히 보고 있는가? 우리의 관계 속에서 소외되고 보이지 않는 존재로 힘들어하는 사람은 없는가? 이 성찰을 통해 우리 각자의 삶과 관계가 조금 더 따뜻하고 건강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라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